여기에서 나온 수도 배관을 피비로 배관을 작업을 하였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덜렁거려서 고정을 하였습니다. 이게 그 물에 가는 피비 그 물 배관으로 해서 만들어 준 건데, 이게 너무 덜렁덜렁 거려 가지고 혹시나 또 이제 고정이 안 되면은 나중에 사람이 왔다 갔다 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 제품으로 한번 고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딱 이렇게 양쪽으로 딱 이렇게 대줍니다. 그런 다음에 피스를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고정을 해주죠. 박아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딱 박히네요. 자, 그리고 이쪽 반대벽도 딱 해서 자, 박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오케이. 자, 위에다 하나 박았고 밑에다가도 또 고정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딱 보면은 피스 자국이 딱 이렇게 있죠. 여기가 이제 상자리라고 합니다. 여기에다가 놓고 다시 한번 쭉 피스를 박으면 딱 요 정도만 잡아주고, 다시 반대쪽에 이렇게 해서 고정을 깔끔하게 해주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자, 안 흔들리죠? 절대. 아까는 막 덜렁덜렁 했는데.